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일일 관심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 흐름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은 외국인 기관이 코스닥을 좀 많이 팔았던 부분이고 선물은 약간 매도, 숨고르기 장세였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형주가 먼저 움직이고 난 다음에 중소형주들이 돌아가면서 이제 순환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정도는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지수는 이제 이십일선 여기 이제 옆으로 좀 눕기 시작하죠. 단기 이평선들이 골드크로스로 이제 향해서 올라오고 있는 부분이고, 천, 아, 이천사백 포인트가 단기적으로 이제 저항대가 좀 작용을 합니다. 여기, 여기 무너졌던 자리. 그래서 이제 숨고르기 장세가 좀 필요한 부분이고요. 십일 날 씨피아이 지표가 시장에서 원하는 수치만큼 나온다면 이제 그때 이천사백을 뛰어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큰 그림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예, 연봉으로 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오늘은 코스닥이 이제 거의 뭐 비행접시입니다. 연봉으로 봤을 때, 예, 이거, 어, 참조해서 저가 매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코스닥은 이 팔백 포인트로 올해는 한번 뛰어넘는다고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내일도 숨고르기 장세가 또 이어진다라고 보시는 게 맞, 맞으니까, 왜냐면 씨피아이 지표 발표가 목요일이기 때문에, 어, 내일 모레, 어, 수요일, 목요일까지는 지수가 조금 옆으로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좀 커요. 자, 종목으로 그냥 넘어가면 오늘 원전주가 좀 강세를 좀 보였었는데 두산에너빌리티가 먼저 올라왔었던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중소형주들이 뭐 한신기계 이런 것들이 이제 뒤따라서 오늘 이제 급등하면서 올라오는 이런 흐름이 나온 부분이죠. 원전주는 계속 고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예, 올해 수주권이 이제, 어, 빠르면 이월 달부터 발표가 좀 나올 예정이고요. 또 하나는 오늘 뉴스 나온 것 중에, 어, 윤 대통령이 아랍에미리트 이제, 예, 방문 십사일부터 이십일일, 어, 이렇게 돼 있죠. 아랍에미리트. 그래서 다시 한번 원전주들이 이때, 어, 한번 급등하는 파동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웨스팅하우스하고, 음, 특허소송 걸려있는 부분에 대해서 물밑 작업, 어, 협상 중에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다 호재가 되기 때문에, 어, 원전주는 계속 좀 고려를 하시는 게 좋고요. 추세가 굉장히 이쁘게 바뀌었죠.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면 잘 보시면 이십일선, 오일선이 툭 나왔습니다. 이제 십일선이 툭 나올라 그러죠. 그 다음에 육십일선이 이십일선 밑에 바로 붙었죠. 완전히 정별이잖아요. 여기가 정별 초입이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백이십일선 여기 있고, 이거는 한번 뛰어넘으면 크게 한번 이만 원 돌파는 나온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자, 원전주가 좀 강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어, 코스닥 지수를 보면은 코스닥 지수보다도 원전주가 더 세죠? 어, 지수 흐름만 같이 놓고 보면은, 예, 코스피하고 거의 뭐 같은 흐름, 예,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만 원 오를 때까지는 원전주는 계속 밀고 가시는 게 좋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쫓아가서 사시면 안 돼요. 지난번 저희 만 오천 원 여기가 완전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좀 많이 줬었던 부분인데, 이제 여기서 살라니까 좀 이제 좀, 예, 버겁죠, 그죠?
그래서 보유자 영역으로 좀 보시는 게 맞을 수도 있고요. 쫓아가서 사시는 건 좀 비춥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면, 어, 자, 오늘 시, 희림하고 이게 또 매수가 안 잡혀져, 이게 희림. 오늘 출렁출렁 그랬었는데 장중에 좀 변동성이 엄청 크던데 매수 기회를 한 번도 못 잡았네. 그냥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번 여기서 조정이 들어와야 이제 매수 가능했었던 건데 기회 없이 그냥 올라가서 어, 타점을 못 잡았어요. 저희 다른 거 매매했는데 아이지비전이, 음, 아이지비전이 이게 오전에 내려왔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내려왔어요. 삼천백오십 원 밑에가 여기 장 끝날 무렵에 여기가 몇 시야? 어, 한 시 오십오 분에, 음, 삼천백오십 한번 툭 치고 뭐 그냥 올라가는 척 하다가 막판에 좀 흔들었던 부분. 시간에서는 삼천백오십 원, 사십 원, 삼천백오십 원 이렇게 막 거래되고 있네요. 네, 아무튼 대응 잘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원하는 건 여기서 내려왔을 때 잡히는 게 가장 좋은데 너무 뒤늦게 나와서 잡혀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삼천 원 이탈 손절가 그냥 잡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시림은 아마 매수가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오늘, 아, 그리고 지난, 어제? 그저께인가? 어, 제가 이제 솔트룩스, 어, 이거를 이제 내려오면 관심 있게 보시라 했는데, 오늘 만 오천 원 밑으로 한번 내려왔다가 장대양봉으로 강하게 뽑아 올렸죠. 여기가 오늘 저가가 영 점 삼팔이 피보나치 자리에서 정확하게 급등하는 흐름 이렇게 나왔죠. 그죠? 이건 제가 이제 우리 이제 전수, 기법 전수반 형들한테 요, 요 종목 선정하는 거, 그 다음에 네, 이 종목을 삼팔에 잡는 요거 기법을 전수를 해드렸는데 여기서 정확하게 네, 급등하고 올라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또 설명드렸던 게 벨로프라는 종목, 좀 뭐 잘 대응하셨나 모르겠는데 매수기가 참 많이 줬는데 저희도 이거를 이제 매수를 해서 여기서 이제 요거는 힌트가 좀 몇 번 있었죠. 급등 나올 수 있는 힌트가. 그 이유가 뭐냐면 얘가 투자주의가 투자주의, 아, 스팸 가다 투자주의. 근데도 주가가 안 빠졌어요. 이틀 동안 투자주의가 걸렸는데도 네, 이틀 동안 빠지지가 않았습니다. 그죠? 어, 그리고 또, 예, 기술적 분석을 해보면 상한가 머리를 종가상으로 절대 이탈시키지 않죠. 그죠? 고가놀이 패턴이라는 얘기죠. 쉽게 얘기해서. 자, 여기가, 여기가, 야, 여기 두 개가 투자주의 얘가 떴었던 부분이고, 저희도 이, 이거를 매수하고 있었어요. 있었다가 어제 천오백오십 원까지 올라갔는데도 안 팔았습니다. 그죠? 안 팔았는데 다시 내, 어, 대밀린 거죠. 오일선. 여기는, 여기는 오일선을 깼다가 들어 올린 양봉이고, 여기는, 어, 오일선을 깨고 다시 내려온 음봉이 됐죠. 그죠? 그리고 오늘 다시 뚫고 나가면서, 예, 급등하는 흐름이 나왔죠. 음, 자, 요거 분봉으로 가보면 이 종목 선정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이게 이 패턴을 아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냥 넘어갈게요. 설명은 안 드리고 이거는 차후에 뭐 말씀드리던 거 하고요. 어, 이건 이제 우리가 이미 오늘, 어제, 그제 계속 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줬었던 부분이고, 천사백구십 원 밑에서 이제 사시라 했으니까. 자, 오늘 여기서 첫 번째 천육백 원에서 매도를 한번 때렸어요. 브이아이 걸릴 때. 예, 바로 위에서 천육백 원을 걸어놓고 시작했고, 여기서 한번 매도가 되고요. 이게 천육백 원 이 고점 넘어가는 거였었죠. 이게 천오백구십오 원이었으니까. 예, 여기서 한번 때리고 또 내려왔을 때 여기 천오백이십오 원인가? 제가 문자를 여기서 보내드려요. 다시 사시라고. 그죠? 예, 다시 사고 또 올라왔을 때 여기가 천육백사십 원인가 오십 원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을 때 반만 매도하시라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천육백구십 원에서 전량 매도. 이렇게 해서 이건 오늘 매도가, 어, 매매가 좀 기가 막히게 됐습니다. 팔았다가 또 사가지고 최고가 천육백구십 원까지 이렇게 매도가 완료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저는 더 간다고 봐요. 이 정도 더 갈 수 있다고 보고, 예, 또 내려오면은 매수가 가능한데, 요거는 천오백 원 근처에서 한번 바짝 붙여가지고 한번, 그 다음에 이쪽에서 한번 이렇게 두 번 끊어가지고 오늘, 오늘 시가를 기준으로 다시 봐야 되는 거죠. 천오백 원 근처, 천사백오십 원 근처, 요렇게 오일선은 신경 쓰지 말고 이 양봉을 놓고 잡아야 돼요. 이 양봉에 몸뚱아리를 딱 중간 잘라서, 예, 요쪽 이 정도, 요 구간, 요 구간에서 구매가 좀 가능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고점 돌파도 저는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아무튼 뭐 각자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이제 이거하고 비슷한 유형을 하나 보시면 양봉 돌파, 음봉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 양봉으로 또 끝나면서 급등 나오죠. 그죠? 음, 분봉의 흐름 보면은 얘가 어디서 튀었어요? 보시면 시가 밑으로 여기, 여기, 여기죠. 여기서는 음봉이었어요. 그죠? 시가가 여기 있으니까 음봉이었다가 나중에 보니까 어떻게 돼요? 예, 양봉으로 전환되면서 시가를 돌파하면서 나중에는 급등하는 흐름이 나오죠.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내일 이거하고 유사 패턴이 있어서 그래요. 유사 패턴 한번 내일 관심, 관찰을 해서 보시면 되는데, 어, 제, 아, 종목명은 핑거스토리, 핑거스토리. 자, 핑거스토리 웹툰 관련주죠. 여기 보시면 어제 양봉으로 오일선 밑에서 있다가 뚫고 나갔죠. 근데 오늘 다시 기어 들어왔어. 근데 보면 이거는 상머리는 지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죠? 예. 근데 여기를 저점을 계속해서 지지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죠? 그래서 이십일선 이탈을 손절가 여기, 여기다 그냥 짧게 딱 잡아놓고, 예, 보셔도 되고, 일단 요거는 내일 양봉으로 돌리는지 정말 잘 보셔야 됩니다. 양봉으로. 좀 전에 제가 벨로프로 얘기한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핑거스토리가 이 저점을 깨지 않고 내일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양봉으로 오늘 종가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오는 흐름이 나온다면 한번 정말 관심 있게 잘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오일선 뚫고 나오는 이런 흐름, 예, 구천 원 위로 돌파해서 나오는 거 잘 보셔야 되고, 이거는, 어, 만 원 이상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좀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니까 정말 관심 있게 보세요. 제가 이거는 매수가를 쓰지는 않을게요. 핑거스토리 뭐 분할을 하시려면 손절가 여기다 잡고 보시면 되고, 아, 내일, 음, 양봉으로 전환되면 장중이나 아니면 종가로 양봉인데 어, 뛰어가지 못하고 막 이렇게 오일선만 돌파하는 양봉이다라면 종가 매수도 가능하고, 이렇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오늘 장중에 이제 기법 전수 받으신 분들이 기준 양봉의 눌림목에서 엔젠바이오, 엔젠바이오 여기서 이제 정확하게 딱 들어갔는데 딱 튀어 올라가는 거, 이런 흐름. 자, 그 다음에 내가 한 종목만 더 봐드리면, 어, 내가 한식에 볼 거는 핑거스토리, 그 다음에 음, 저 마음속으로는 벨루프를 다시 해드리고 싶은데, 벨루프를, 벨루프를 정말 해드리고 싶은데, 아, 내일은, 어, 종목이, 아, 선수분들은, 선수분들은 이것도 한번 보세요. 이거 폭등주 매매 기법 아시는 분들, 신스트리라는 종목, 폭등, 폭등주 매매 기법 저한테 배우신 분들은, 어, 요것도 한번, 예, 관심 있게 보세요. 폭등주 기법을 아시면 하는 거고, 모르시면은 아예 손대지 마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자, 내일 관심 있게 볼 거는 이제 원전주 중에서, 음, 지투파워를 한번 좀 볼게요. 지투파워. 지투파워. 어, 왜냐면, 윤정부가 이제 아라비아에서, 음, 방금 십사 일이죠, 일정이? 네, 십사 일부터니까 아직 좀 있어요. 지투파워. 자, 오일선하고 십일선이 내일 골든크로스가 나요. 그래서 팔천 원 이탈을 손절가 잡으시면 되고요. 음, 여기가 십일선이고 오일선이 여기 있죠. 팔천이백 원. 이십일선은 여기 있고, 어, 여기를 팔천 원 손절가 잡아놓고, 오늘 장중에는 팔천삼백 원에 시집받았고, 오후장에는 팔천사백오십 원. 이렇게 돼 있네요. 팔천사백 원에서 매수가는 팔천백 원까지 열어놓으면은, 어, 가장 좋긴 한데, 이십, 여기서 한 팔, 자, 이거, 네, 요거는 스윙성으로 좀 보시는 게 좋고요. 팔천사백 원, 팔천백 원 이렇게 보시고, 손절가는 팔천 원 이탈로 좀 볼게요. 칠천구백구십 원. 네, 다음 주에, 어, 일정이 있다라는 거 꼭 참고하시고 분할로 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핑거스토리는 선수 영역이에요. 저도, 저도 이제 내일 보고 있다가, 예, 양봉으로 전환되는 오일선 돌파 요 흐름이 나오면 노릴 예정입니다. 예, 이렇게까지만 설명드리고, 어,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가, 아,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또 진짜 중요한 걸 얘기를 안 했네. 아, 원전주처럼 급등할 다음 테마가 저희는 매집이 됐, 매집이 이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좀 사시라는데 다음 주면은 아, 급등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원전주가 여기서 이십일선 밑에 있다가 저점 완성되어서 폭등 나왔죠. 그죠? 예, 요 구간에 있는 다음 테마, 움직일 수 있는 가장 유력한 테마주 오늘 매집하고 있으니까, 음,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어, 지금 좋은 기회 있을 때 한번 같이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목표 수익은 최소 이십 퍼센트 정도, 어, 보고 있습니다. 요 정도의 위치에 있어요. 여기 위치에. 여기 위치에. 원전주가 이십일선 밑에 여기서 바닥 잡는 요 위치에 지금 딱 있거든요. 어, 여기, 요, 여기, 여기. 예, 지금 매집하고 있으니까 조만간에, 어, 저는 다음 주, 다음 주 초면에 한번, 예, 튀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 주에 금요일까지 매집을 좀 완료해 놔야 됩니다. 그래서, 어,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꼭 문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